자, 광고 시작할게요, 여러분들.
포인트 형 귤서할 때 다 미국 갔는데 형 해.
일단은 지브리 게임이거든. 보시면 제2의 나라. 가상현실 게임 소울 다이버즈를 통해 또 다른 세계를 만나게 되는 당신은 세계를 모험하고 성장해 나가던 과정에서 이 세계가 가상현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정체불명 소녀 라니아를 통해 짊어져야 할 사명을 깨닫는다. 강력한 적들을 위해 무너진 왕국을 재건하는 한편 하나로 이어져 있는 두 세계를 멸망의 위기로 구해야 한다.
뭔가 하울 생각났는데요.
일단은 이렇게 있고 이제 이 게임에서 선물이 왔는데 이제 요런 미니 약간 여행 갔을 때 쓰기 정말 좋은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? 가방을 선물 받았어요. 그래서 시청자분들한테도 한 분 뽑아가지고 드릴 거예요. 근데 <laughs> 이렇게 많은 시청자들 중에서 한 명을 뽑기는 정말 어렵겠지만 하는 건데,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손잡이가 좀 바나나 같아. 남다르네. 약간 느낌 제대로야. 에이, 하지마. 내 거야. 그 뚠대지 마. 이거 어떻게 열더? 이거 어떻게 열지? <laughs> 비밀번호 000. 이거 누르는 건가? 안쪽으로 열어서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 바블. 아, 이게 안쪽으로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 받으시는 분들은 잘 보셔야 돼요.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면 이렇게 열리네요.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요. 오! 쩐다. 포장이 기깔났는데? 일단은 먼저 첫 번째 거를 볼게요. 와, 여권이야! 새로운 모험의 즐거운 시작을 선사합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비밀이야. 이건 내가 플레이할 때 쓸 거고, 약간 이건 비행기 티켓처럼 돼 있어. 보여요? 여권이 있는데? 이거 가지고 다른 나라 <laughs> 가도 되는 거야? 헉, 야, 뭐야? 진짜 여권처럼 돼 있어. 너 궁금해? 한번 볼래? 우와! 여권인데 이렇게 되게 이쁘게 되어 있어. 오, 요런 식으로. 약간 캐릭터 북 같은 느낌인가 봐. 이렇게 메모장 적는 데도 있고. 우와, 되게 이쁘다. 이거 나오면 진짜 한번 해봐야겠다. 내가 또 모바일 게임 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누워서 할 게 없단 말이야. 귀여워. 이거 무엇? 이거 가지고 있으면은 막 가방에 매달아도 이쁠 것 같아. 여기 하나 더 있다. 이거는 약간 아크릴? 짜잔! 우와! 아, 이거는 그거네. 여권 넣는 그 약간 이름표 같은 느낌이네.
딱 이렇게 매달고 쩐쩐쩐쩐쩐 띡 출근했습니다. 죄송해요. 아무튼 막 이런 거 써도 되고 막 약간 실용성이 있네. 원래 어렸을 때 친구들이 막 이런 거 사오고 이러면은 괜히 부러웠거든. 근데 그런 포인트의 아이템인 것 같아. 어? 스티커다. 이런 애들 다 있잖아. 요런 친구들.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도 귀여울 것 같아. 이런 옆면을 좀 채워도 트렌디하게 충분한 그런 스티커라고 생각하거든? 요즘 스티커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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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식으로 돼 있거든? 근데 약간 요런 느낌 내가 되게 좋아해. 이거 하나 야몽이한테 붙여줘. 일로 와봐. 짱. 이게 뭐야? 뭐야? 뭐가 엄청 많이 들었는데? 아, 이거 그거구나. 화장품 가방 같은 거네. 우와! 화장품 가방이 아니어도 피규어 모으시는 분들은 잘 이제 안 쓰는 거나 이런 데 넣을 수 있는 그런 파우치야. 파우치 느낌이 아주 좋은데 이 오빠가 완전 내 스타일이다. 크기가 각자 다 다르네. 얘가 주황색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왜 여기서는 파란색으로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초록색이거든요. 오, 요런 건 진짜 화장품 담기 좋다. 이렇게 모자로 써도 좋은데 죄송. 이건 약간 가방 안에 가방에 넣고 다닐 때 진짜 좋은 거고, 얘가. 그리고 얘가 이제 여름에 놀러 갈 때 진짜 좋을 것 같은데? 오, 보라색도 있다. 짜란. 아, 이거는 가방 그거네. 조심해라고. 오, 나 너무 마음에 든다, 근데. 나 여행 간다. 나 찾지 마. 보이지? 내일 떠나. 그리고 편지도 손편지 써주셨어. 이건 나만 봐야지. 나는 이거를 꾸며볼까봐. 어떤 걸 어떻게 배치할지를 잘 생각해야 돼. 여기 보면은 요런 식으로 좀 섞어야 될 것 같은데? 기다려봐. 요런 애들 좋다. 너무 정직하게 서 있는 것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. 요렇게. 오, 나쁘지 않아. 이 배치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이 오리가 너무 귀엽다. 이 오리앤풀이거든요? 오리같이 생겼지만은 본체는 이런 햄스터랍니다. 아, 이 너구리한테 낄껴하는 게 조금 얘 넣어줘야겠다. <laughs> 귀엽지? 얘 딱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? 짜잔! 봐봐. 앞면은 이렇고 뒷면은 이렇게 귀여워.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 그냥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이제 이벤트를 한번 할게요. 이벤트를 하기 전에 뭐가 있냐? 4월 14일에 사전 등록을 시작해요. 저도 이제 시작할 건데 이제 거기서 이제 길드 만들면 들어오세요. 여기 제2의 나라 보면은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. 여권을. 그래서 이제 로그인하고 여권을 만들 수가 있어요.
이제 곧 하나하나씩 열릴 게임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자, 이제 대망의 100만 <laughs> 포인트로 하는 이 상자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한 분만 뽑기 때문에 너무 긴장되는데, 자, 한번 그럼 들어가 봅시다. 과연 이 박스의 주인공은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칼벤님. 아, 축하합니다. 일단 캡처하시고 <laughs> 자, 영상을 조금 볼 건데요.
느낌표 물음표 느낌표 물음.
와, 근데 완전 힐링 게임 느낌이 빡 느껴진다. 이제 이게 맵 안에 있는 마녀의 숲이라는. 와, 되게 이쁘다. 엄청 많아요.
가장 애정이 가는 캐릭터는 다섯 손가락 같은 질문이라 처음부터 되게 따뜻하게 생기고 귀엽게 생기고 무조건 가지고 싶은 퐁퐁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오리주둥이 같은 걸 일부러 오리인 척 하려고 달고 다니는 애거든요.
아, 얘 진짜 귀여운 것 같아.
네, 그런 귀여운 캐릭터가 있어요.
요런 것도 있네. 저걸로 약간 재능충들이 또 노래 만들 수 있는 거잖아. 와, 이런 느낌 너무 좋을 것 같아. 나 님들이랑 이런 자리에서 막 평소 일상을 얘기하는 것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다시 한번 캐릭터 한번 봐야겠다. 그러니까 이 친구가 힐러, 단주, 일단 상범이, 소드맨을 내가 해야겠다. 위치를 예은이 시키고 로그를 강수시키자. 진짜 게임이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. 사전 예약 꼭 하세요, 여러분. 4월 14일이에요. 나 여행 떠날게. 여러분 잘 있어. 뭐라고? 4월 14일 사전 예약이라고? 그전엔 돌아올게. 다녀올게요. 저 제2의나라 다녀올게요. 아, 맞다. 잠깐만 기다려봐. 여권 챙겨. 여권 여기 있어. 나 비행기 늦었어. 나 이제 가야 돼. 4월 14일 많은 기대해주세요, 여러분. 안녕. 나 여행 떠나고 올게.